음, 타야가 앞 타야는 미쉐린인데 뒤 타야는 한국 타야네요. 이거는 A, 에이에이치 삼십일, 이것도 에이에이치 삼십일인데 광폭 삼팔오. 미쉐린 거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야마가. 예, 야마가 요렇게 생겼어요. 미쉐린처럼. 요거 지금 한국 타이어거든요. 이게 앞 타이어가 미쉐린 타이어인데 거의 요 골만 여기 여기 요 골만 조금 다르고 요거 요거만 없고 거의 동일합니다. 저게 저 타이어가 엄청나게 잘 나왔다 하더라고. 음, 이쁘네. 음. 피 삼육공. 확실히 스카니아는 실내가 실내가 음? 실내를 한번 볼까요? 살짝. 우와, 스카니아 피 삼육공 실내입니다. 우와, 와, 높다 야. 잠깐만. 오, 내 차보다 더 높은데 천장이. 야, 아, 중간에 엔진 터널이 이렇게 튀어 올라와 있네. 나머지가 뭐 리타더 이런 거, 와, 리타더 하고 뭐 다 잘 나있냐. 와, 이 높이가 딱 적당하네 이게. 오, 좋습니다. 음, 백밀라가 근데 스카니아는 그 볼록 그 저게 밑으로 달리는데 저게 지금 사각지대 밑에가 안 보일 것 같거든요. 조금 저기가 조금 그거 하네. 음, 나머지기는 꽤 실내는 꽤 좋네. 근데 여기 엔진 터널이 여기 이렇게 건너가려고 그러면 조금 그거 하겠네. 아무래도 차체가 낮으니까요.
자, 오, 냉장고. 냉장고 이렇게 있고. 오, 냉장고 이렇게. 와, 굉장히 넓습니다, 냉장고가. 예. 음, parking. Parking brake. 음. 이거 auto, auto parking, parking인가 봐요. 나머지기는 여기 약간 계기판이 아날로그, 가운데는 디지털이네요. 음. 와, 이 조수대 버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굉장히 차 좋네요. 이 뭐 내비 위치도 좋고, 내비 위치도 뭐 이렇게 딱 좋네. 적당하네. 딱 우리나라에 운전하기 적합하네. 근데 침대가 좀 높다. 침대가 높고 뭐 높아도 뭐 크게 상관없는데. 예. 좋습니다. 이 앞타이어도 강폭이라 삼팔오. 음, 삼팔오. 제 타이어하고 똑같은 타이어입니다. 앞에. 음, 알코아 힐. 유, 이거는 유광이네. 제 거는 무광인데 이거는 유광이네요. 음. 음. 근데 색깔이 좀 파란색이라 조금 오히려 다른 색깔인가, 그게 약간 밝은 색깔, 그 색깔 괜찮은 것 같더만. 근데 이게 또 타다 보면은 이게 화물차니까 오히려 이런, 이런 청색깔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예, 이게 상성익이라 그러네. 여기 대산 특장차. 예.